안녕하세요. 천리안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단양군 대강면에 위치하고 있는 529제 청정 자연환경 속 전망 좋은 막장 인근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면서 689평의 계획관리지역의 오늘의 목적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토지 옆으로는 사계절 마르지 않는 맑은 작은 개울 보고 계십니다. 드론을 통해서 우리 목적물 주변 환경 보고 계시는데요. 화면의 중앙부 쪽에 위치하고 있는 땅, 우리 땅 오늘의 목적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가 있는 이곳은 소백산 자락과 월악산 자락의 중간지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집 멀리 보이는 봉우리들은 1000m급에 위치하고 있고요. 우리 목적물이 있는 이곳은 해발 529고지 고산지 쪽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목적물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는 울창한 산림, 청정, 자연환경을 가진 주변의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론을 통해서 주변 환경 보고 계시는데요. 띄엄띄엄 산포되어 있는 두 가구 정도가 식별되는데요. 일부는 주말주택으로 일부는 정착을 해서 살고 있는 도시인들이 보이고요. 저 멀리 보이는 하단부 쪽에 본마을을 형성하고 있는데 상당한 거리에 이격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구별되고 한적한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들어가는 진입부 마을길 통해서 진출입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완경사의 부정형지가 되었고요. 현재 7시 방향 쪽 부분이 북쪽 방향이니까요. 우리 목적물은 기본적으로 서북향의 지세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론 높이 올렸을 때 우리 목적물 주변 환경 보고 계시는데요. 현재 우리 목적물 하단에서 왼편 쪽으로 작은 개울 접하고 있고요. 오른편의 길가 옆으로는 마을수도 원수지가 우리 토지 경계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에는 현재 8년생 사과나무 220주가 식재되어 있는데 홍로 120주, 아우리 100주로 현재 8년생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성목기에 진입하고 있는 사과입니다. 따라서 상당한 농업소득이 기대될 수 있는 현재 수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왼편에 작은 개울의 시발점이 우리 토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것 식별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개발 행위 관련해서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축 가능합니다. 전기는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인접되어 있고요. 현재 우리 목적물 바로 옆에 경계지 인근에 마을 원수지도 식별되어 있기 때문에 마을수도 접근성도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 목적물 현재 구거를 바로 접하고 있기 때문에 배수로 문제 없습니다. 현재 우리 목적물은 산포된 산자락, 산골 쪽에 위치하고 있는 막장지 쪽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오른편의 끝자락 쪽에서 현재 앞쪽으로 펼쳐지는 전망 아주 잘 들어오는 것도 식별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작은 개울의 시발부 부분이 우리 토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목적물 이곳은 고냉지, 사과가 유명한 주산지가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상당한 이제 성목기 진입했기 때문에 농업소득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요. 올해는 특히 산불 등으로 해서 사과나무 작황이 많이 수확량이 줄 것으로 판단돼서 그 수확 고부가가치성은 더 높아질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 주변은 자연환경, 산세 아주 좋은 529지의 청정고지의 전망지 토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 목적물 기본적으로 농지이기 때문에 개영치 등록해서 직불금, 농민수당 받을 수 있는 혜택 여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 주변으로는 사인암, 선암계곡 등 대표 관광지 인접되어 있습니다. 우리 목적물 동서울 기준 180km 차량으로 2시간 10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 규제 정보상의 전 계획관리지역과 가축사육 제한 구역 정도 규제밖에 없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 건폐율 40%, 용적률 100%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청정 529지 인근에 위치한 막장지 쪽에 오늘의 목적물 전망지 토지가 되겠습니다. 작은 개울의 시발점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한적한 입지이기 때문에요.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민박 펜션지 등으로 추천드리는 오늘의 목적물 토지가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천리안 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